안녕하세요, 동현입니다. 포켓빵이 왔는데, 첫 번째는 보트, 피카피카츄, 또 보트고, 까부기, 피카츄, 보트, 로켓단, 로켓단, 피카츄, 로켓단. 뭐야, 배터리가 없네?
발쟁이가 없네. 이런.
그러면은
앉으세요. 동현 앉으세요. 앉아.
그러면은 보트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티커 먼저 꺼내고 스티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못생긴 포켓몬.
못생긴 포켓몬이 나왔어요?
깨비참.
깨비참.
그 다음에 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 먹어볼 거야? 빵 이따 배부르지 않아? 동영이?
알겠어.
띠부시면 우리 다 해보고 빵은 냅뒀다 다음에 먹자.
그러면은 피카츄의 치즈빵.
치즈케이크. 촉촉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이거 어떻게 꺼내지? 이렇게 있네. 그 다음에 스티커는 또도가스.
또도가스.
그 다음에는 보트 또 갑니다. 아니, 그 다음에 또 피카츄 빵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어딨어? 여기 있다. 그 다음에는 중복이 안 나올까?
아, 중복!
뭐 나왔어? 누구? 또도가스?
그 다음에는 꼬부기빵. 꼬부기는 달콤해서 꼬부기빵.
달콤 바삭 꼬부기빵. 달콤 바삭 꼬부기빵.
설탕이 묻었습니다. 지금 내 손에.
<laughs> 어.
따가? 그러면 뭐야? 살짝 붉은데 피카츄 같은 느낌이 듭니다.
피카츄?
응? 응.
피카츄? 진짜?
피카츄 라이. 아, 슬리프!
슬리프였어. 노란색이어서 피카츄인 줄 알았는데?
응. 그 다음에 로켓단. 자, 초코 또네요. 몇 번입니까? 뭐가 풀타입이야. 예상의 풀.
이상의 풀.
괜찮아. 그러면은 또 로켓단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초코가 묻었기 때문에 또 중복!
뭐야 나왔는데? 또도가스?
아니, 이상의 풀.
이상의 풀?
그다음에 피카츄. 뮤 좀 떠, 뮤.
<laughs>
뮤 좀 떠. 뮤 좀 떠라고. 리자몽.
리자몽, 우와.
고스트.
고스트.
고스트빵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조금만 잘리는 거 뭐야? 피존?
피존이야?
아깨비참!
깨비참?
언제 나올까, 그게?
여기 언제 나올까?
콧볼이
코뿌리.
이제 없어? 한 개 남았.
마지막 하나.
로켓단. 로켓단은 과연? 아!
뭐 나왔어요?
이상한 풀.
이상해 풀? 엄마 리자몽 친구들 가까이 한번 보여줘보자. 리자몽 보여줘봐. 응. 짜잔, 리자몽이 나왔어요. 10개를 깠는데 카드 띠부실 중복도 너무 많이 나오고 빵도 중복이 많네요. 아쉽다. 그치? 응, 아쉽다. 인사해. <laughs> 인사 안 하고 싶어? <laughs> 안녕.